어, 찍어버려. 평타 평타. 니한테 궁 왔어? 니한테 궁 쓸 거야. 어딜 찍으려고 그래. 평타 평타 찍어버려. 평타 나이스. 그래, 그렇지. 평타 포탑 나이스. <laughs> 아이히. 아, 요즘 해외 이거 자꾸 접속돼가지고 랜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외국인들이랑 만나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냥 외국인이면 상관이 없는데 이 외국 서버로 접속하니까 핑이 너무 튀어요 지금. 아, 지금 핑도 좀 빨간불 들어왔네. 아, 왜 이런데 진짜. 아, 이러면은 게임을 하기가 너무 힘든데. 아, 또, 또 노란색 됐다. 백이십. 아, 저, 저러면 또 외국 서버인데 외국인밖에 없지. 어, 아니네. 코리안 있네. 나이스. 아, 다행이긴 하다. 아, 이게 외국인이라서 실력 때문에 열받는 게 아니라, 아, 이 외국 서버 접속하면 반응 속도가 너무 느리니까 게임하기가 싫어져요. 너무 짜증나고. 어제 한 네 판인가 했는데 전부 다 외국 서버로 가더라고요. 반응 속도 완전 개쓰레기에다가. 제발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니네가 하리스 밴하라 했어. 난 그냥 하리스 밴한다. 오케이. 아, 근데 오픽이라서 좀 그러네. 아, 귀찮은데. 오픽 싫은데 뭘로 그냥 영혼 털어주지? 아, 루녹스는 좀 오바고. 아, 고센이나 카디타물 하고 싶은데. 그레인저 올려. 그레인저. 그레인저 좋잖아. 그레인저 올리고 내가 카자를, 그레인저 빨리 올려. 내가 카자 하면은 카자 올리. 어, 뭐야. 아, 니가 한다고? 오케이. 그것도 괜찮아. 그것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아, 나 디거 할까 그러면? 아, 디, 아, 뭘로 하지? 뭘로 그냥 영혼 털어버리지? 미치겠네. 할 게, 할 게 많은데? 이번 판은? 탱커는 싫은데. 아, 탱커 귀찮은데. 탱커 하면 나 무조건, 뭐야, 프랭코 할 거고, 그거 아니면은, 일단 루녹스랑 에스메랄다 다 갖고, 과거 필밴? 필요 없어, 쟤네. 나이스. 순에다가 그레인저. 나이스. 조합 괜찮고. 아, 이거 또 에이디 부족하다고 또 난리 칠 거 아니야. 아니지. 순이 있잖아. 순이랑 그레인저만 있어도 물리 데미지는 끝이야. 끝판왕이야, 쟤네 둘이. 알아서 다 할 거야. 나는 그냥 편한 거 하면 되는데. 레슬리? 레슬리면은 내가 여기서 귀네비, 아, 귀네비어 밴이구나. 아, 오바야. 에이. 오로라 왜 그러냐. 야, 오로라 픽하면 난 탱 안 한다. 봐라. 오로라 픽하면 나 탱 안 한다. 봐봐, 다들 말리잖아. 다 말리는데. 오데트? 오데트면 내 존... 일단 얘는 탱커를 할 생각이 없네. 내가 해줄게. 프랭코 보여줄게. 그랩이 뭔지 보여줄게. 그랩 끝판왕 제대로 보여줄게 내가. 어? 아주 걔 조져버려야지. 그렇지. 할리도 괜찮지. 할리 또 그 와중에 스킬이네. 오케이. 든든하다. 아, 근데 쟤네도 조합이 좀 괜찮긴 한데 마지막에 뭐 나오려나? 마지막에 원딜 하나 더 나오려나? 일단 나랑 나랑 같은 라인 간에는 그냥 축복 받은 거야. 라인전 개처바르는 거 보여줄게. 나이스.
그 와중에 알파. 알파린다. 세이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이겼다. 이거 이겼다. 쟤네도 좀 다된 밥에 세이버 뿌린 느낌? 야, 우리는 삼, 삼 사냥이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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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하지 마. 아, 잘못 눌렀어. 아, 사냥 누르려다가 모르고 교환하기 눌렀어. 그치? 야, 사냥이 세 개인데, 이거 솔직히 turtle 우리가 다 먹자. 진짜로. 영주도 뺏기면 안 된다. 사냥이 세 개인데, 버프 컨트롤 우리가 다 해야 돼. 인간적으로, 진짜로. 그렇게 하자. 그게 맞는 것 같다. 그렇게 하자. 일단 세이버 자신있게 픽했지만, 스킨은 가지고 있지만 순위엔 없다는 거. 오케이. 우리, 우리 팀 나이스. 순 뭐야? 람팡. 람팡 이 위야. 그치. 람팡이 그거 아니야. 순의 도시 아니야. 오케이. 거기서 이 위면 이렇게 오진다는 거고. 아, 루녹스는 스킨 예쁜 거 갖고 왔네. 저 패줘야겠다. 오케이, 가자. 갑시다. 야, 일로와, 일로와. 일단 와. 일단 와. 일단 와봐. 내가 끌어줄게. 그렇지. 카자가 할 줄 아나. 이렇게 옆구멍으로 딱 돌아가서 이렇게 조지는 거야. 일로와, 일로와.
Initiate retreat.
그렇지, 그렇지. 자, 좀만 더 패봐. 올 거야? 올 거야? 니 잡으러 올 거야? 안 오냐? 안 오는데? 위로 둘 갔는데 그냥? 아씨, 망했네.
Request back.
아, 뭔데 이거 라인이 어떻게 되는데? 야, 순이 미드야. 뭐야? 그럼 니네 둘이 위에 올라간다는 거 아니야? 아이, 뭐야? 아이, 야, 야, 할리가 밑으로 내려가. 내가 위로 올라갈게. 저거까지 먹고 요거 와서 또 저 버프까지 쳐먹는다고? 역시 이 위 다워. 이기적이야. 그 게임 그렇게 해야지. 캐리하겠다는 뜻이잖아. 존중해. 이런 거 존중해야 돼요, 여러분. 일로와. 뭐해? 거기서 뭐 할 수 있는데? 찍고 평, 다 평, 다 어, 일로와. 마법 목걸이 빨고 평, 다 평, 다 어, 잠깐만. 너무 아픈데? 아니야, 뭐해, 뭐해, 뭐해. 어디까지 가?
Hello.
어, 찍어버려. 어, 뭐야, 왜 다 있어, 여기? 아니, 잠깐만. 아니, 우리 왜 없어? 아, 으, 평, 다, 아, 잠깐만, 으아, 찍어버려. 오케이. 아, 뭐야. 아니, 야, 넷이 다 왔어, 여기. 장난해, 나랑 지금? 그렇지. 나이스! 와, 도태 좋았다.
Has been slain.
잠깐만. 아, 마나 없어. 아, 아, 어이없네. 아, 미안하다. 아, 내 미니맵을 안 봤다. 아, 내 치명적인 단점이 이거야. 정신없는 와중에 미니맵을 안 봐요, 내가.
Turtle resurrecting soon.
아, 쟤네 다 올라오고 있었네. 그걸 내가 캐치를 못해가지고. 아, 아, 금도깨비 내 거야. <laughs> 응, 일 킬 효과. 나이스. 열받았죠, 열받았죠. 오! 카자 오고 있다, 카자 오고 있다. 시간 끌어라. 카자 오고 있다. 시간 끌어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카자 빨리 와. 아, 아까워, 아까워. 아, 나이스. 아, 좋았는데 아까워. 저 저주받아 두고 가지고 이게 체력, 체력이 많이 올라가가지고 좋아요, 이게. 아, 괜찮아. 적 사라지라 그래. 걔네가 사라져서 뭐 하겠어. 야, 궁 떴다. 오케이. 이거 끌면은 그냥 끌면 킬이다. 내가 보여줄게. 니 갖다 줄게. 굳이 니가 갖고 오지 마. 내가 갖고 올 테니까. 니 궁 아껴라. 오케이. 이거 땄다. 일로와. 오케이. 궁, 선궁 다다다다다다. 엉 찍어버려. 평 다. <laughs> 그치. 이게 그랩이니까.
아니, 근데 저쪽 에스메랄다가 날라다니네? 쟤도 한번 보여줘야겠네. 그랩이 뭔지. 제대로 찍어줘야겠네. 기다려, 간다. 많이 고통스러웠지? 야, 멀리, 뭐야, 먼 길에, 먼 길 찾아왔다. 이게 뭐야? 이거 먹고 있는 거 아니지? 라누스! 라누스! 일로 오십, 어, 뭐야? 어, 저걸 피해? 대단한데? 어, 애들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괜찮아. 야, 전멸 그랩이야. 이번에는 그랩 전멸 간다. 그림 그린다. 오, 포탑, 포탑이랑 함께 걔 조져줄게, 내가. 기다려. 이거 밀어봐, 일단. 뭐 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참았어, 참았어, 참았어. 오케이, 오케이. 어, 뭐해? 아, 그래, 궁! 아, 나나나나나나나! 조져, 조져, 조져! 평 다 찍어버리기. 응, 안 죽어? 안 죽어? 너무 딱딱해? 응, 개 딱딱해? 개 딱딱해? 일로와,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응, 찍어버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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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래. 회복, 회복, 회복. 나이스, 봤지? <laughs> 어, 느려져? 나이스. 스키 느려졌어. 왜 안 죽을 거야? 봤지? <laughs> 이게 바로 어그로? 봤지? 지려버렸다. 야, 궁 또 뜬다. 어, 기습 그래. 어, 뭐야, 뭐야. 아!
You have been slain.
와. 아, 그래, 한방 실패가 이렇게 크네. 아, 씨. 아, 우라노스 저거 역시 좀비야, 저거. 어떻게 죽여야 돼? 아, 큰일났네, 이거. 아, 나도 로밍템 가야 되나? 아, 미치겠네. 나이스. 야, 저거 잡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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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거 또 못 잡아. 나이스. 아, 같이 터졌다. 우라노스를 한번 잡은 걸로 의미가 커. 뭐 할 건데, 뭐 할 건데, 니가 거기서, 응, 그랩이야? 적당히 해야지. 야, 우리 또 뭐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 너무 못 먹었어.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이거라도 먹어야지. 사냥이 세 개인데 금두꺼비를 아직도 못 먹는다고? 이게 말이 돼? 이해할 수 없는데? 데리고 와봐. <laughs> 어, 궁 다 바로 찍어버리고 찍어버려. 그렇지. 평. 어, 잠깐만, 내가 죽을게. 내가 죽을게. 내가 죽을게 그냥.
You have been slain.
오케이, 오케이. 생각하면서. 야, 야, 뒤에서 순 오고 있다. 뒤에서 순. 그렇지. 그렇지. 궁. 나이스 궁. 와, 순궁 딜 봐봐. 와, 나이스. 와, 저 쉴드 봐봐. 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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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탁 타다닥 탁탁. 그게 안 들어가죠. 그렇죠. 응, 개처망했죠. 아, 나이스. 순 잘해. 역시 삼이야. 끝에는 항상 순이 있어. 아, 순 혼자 열, 열이라는데 저거 도와줘야 되는데. 그랩으로 딱 그 사냥감 딱 내가 갖다 줘야 되는데. 어, 저거 데리고 와봐. 데리고 와봐. 아, 내가 데리고 와. 응? 찍어버려. 그렇지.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게 바로 킬딸? 이건 방금 건 킬딸이었는데 좀. 하리, 뭐야, 할리가 뭐라 해도 할 말이 없다, 방금 거. 젠장. 미안하다. 저주만 투구 떴으니까, 아, 로밍템 한번 가야겠다. 안되겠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로밍템 어딨냐? 이거야? 은신하는 게 뭐야? 이거 그림자 가면 오케이. 그림자 가면 갈게, 지금부터. 어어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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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엉 시선 어시. <laughs> 봤지? 내가 보험이야. 혹시나 니네 못 잡을까봐. 어, 저거 뭐야?
Initiate
어, 찍어버려. 평타 평타. 니한테 궁 왔어? 니한테 궁 쓸 거야. 어딜 찍으려고 그래? 평타 평타 찍어버려. 평타. 나이스. 그래, 그렇지. 평타 포탑. 나이스. <laughs> 깔끔하구만. 아, 뭐야. 아, 나이스. 좋았다. 목재 가면 떴어. 그렇지. 야, 시간 오지게 잘 끌었어, 우리. 저 숨어있던 것 같은데, 방금. 야, 너 사냥 있지? 아, 일단 얘 데리고 와. 그냥 잡자, 그냥. 아, 짜증나니까 찍어버려. 평타. 평타. 나이스. 궁 뺨. 야, 나도 궁 있어, 곧. 야, 나 사 초, 궁 사 초. 오! 아! 순 온다, 순 온다, 순 온다. 그렇지. 아, 니 궁 없잖아. 아, 그냥 궁 찍어버려. 오, 뭐야, 어디 갔어? 안 돼. 이, 맞아줘, 맞아줘, 맞아줘. 으아, 맞아줘야 돼. 오, 위로 내가. 오케이. <laughs> 안 죽을 건데. <laughs> 봤지? 안 죽는 거 같지? 어? 이거야. 어? 이게 바로 몸빵이라고. 저 데리고 와도 안 돼. 아, 경험치도 못 먹어, 나 지금. 뭐야. 무쓸모네, 지금. 체력은 많이 채웠어, 근데. 철제 가면 떴다, 이제. 이제 은신 가면까지 뜬다. 다 조진다. 돈 꼴등이어갖고 돈이 오지게 오르네, 지금. 어, 위에, 위에, 위에. 아, 밑에. 아! 밑에 고통받고 있었어. 아! 기다려. 내가 해방시켜줄게. 그렇지. 나이스. 레스메랄라. 랄라리, 랄라리. 어, 나이스. 뭐야. 아, 괜히 왔어. 응, 긴 걸음. 동성 낭비 개오졌구요. 이러니까 내가 티어가 안 올라가지고. 오케이. 이거 찍고. 오케이, 기다려. 레슬리 끌어줄게. 선물 갖다 줄게. 기다려. 여기 있을 거야, 아마. 이거 뭐 할 건데, 여기. 나 전멸궁 가능해. 야, 전멸궁 가능해. 암살이 가능하단 소리야. 어, 뭐야. 어, 아, 개, 괴롭히지 마. 별의 궁 써버려. 적당히 있게. 적당히 깝쳐. 그렇지. 어, 찍어버려. 그래? 일로 데리고 와. 오케이. 카자 옆으로 데리고 와. 야, 잡아버려. 제발. 할리까지 왔다. 할리인데. 그렇지. 나이스. 어, 레슬리 깝친다. 레슬리, 레슬리. 할리 뭐해, 할리 뭐해. 레슬리 깝치잖아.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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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깝다. 아, 할리가 방금 빠진 게 오바였어. 아, 끝까지 싸웠으면 되는데. 오 대 사였는데 졌네. 아, 이거 지겠다. 이게 레슬리가 너무 컸다. 아, 레슬리가 너무 잘 컸다, 이거. 나이스. 음배, 엄배, 음배, 엄배, 음배궁. 아니야, 아니야. 내가 맞아줘, 내가 맞아줘. 그러면서 넌 데리고 와. 찍어버려, 평타. <laughs> 봤지? 일당 백이니까. 오, 응, 안 걸려? 적당히 깝쳐. 지금 느려져? 평타, 평타, 평타. 찍어버려. 평타, 평타. 오케이. 넌 데리고 와, 버려. 오케이. 아, 아깝다. 수비에서, 어, 여군신의 부가지. 나이스! 봤지? 이게 프랭코야. 어? 이게 프랭코지. 이 은폐는 왜 있는 거야? 걔 노쓸몬데? 응, 선 궁 때려버려. 오케이. 아, 데리고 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게 안 데리고 와지네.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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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Bottom 백만 대군. 어, 영주 먹을 수 있잖아. 우리 삼, 삼, 삼사냥이니까. 니들끼리 막타 치려고만 안 하면 되잖아. 그냥 바로 써버려. Help 일로 와. 제발. 수는 밑에 가도 돼. 시선 방지용이니까. 오케이. 이거 못 먹는 거 아니지? 근데 설마 나 너무 맞았다잉?
먹어, 먹어. 그렇지. 은폐 효과가 뭐야? 우리 팀 다 은신되는 거야, 이거? 오 초 동안 이동속도 증가하고, 오케이. 아, 이동속도 증가네, 그냥. 은신되면서 이동속도 증가, 우리 팀. 어, 개꿀이네, 이것도. 근데 돈을 많이 준다. 그치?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응, 이동속도 증가, 전멸궁, 오, 응, 그래. 이쯤, 아, 뭐야. 내 그랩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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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랩을 이렇게 예, 예측을 하네. 오케이. 대단해. 어? 저거 막으러 갈 거야. 자, 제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림. 기지에 처박아두고 인형 뽑기 하기. 오케이. 어, 레슬리 인형이 좋을까? 에스메랄다 인형이 좋을까? 우리 안 보이지롱? 찍고 궁. <laughs> 응, 별의 꿈 일로 와. 오케이. <laughs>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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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픈데? 안 아픈데? 내가 다 맞을 건데? 아, 뭐야. 맞는 걸 어시 안 주냐? 내가 다 쳐맞았는데? 타격 어시는 없어? 내가 그렇게 많이 맞아줬는데? 어, 너 일로 와. 짜증나게 하지 말고. 응, 찍어버려. <laughs> 이거지. 이게 프랭코지. 어? 적절한 이니시, 적절한 그랩, 어? 상황 판단, 레슬리 거 다 맞아주고. 멋있었다. 지렸어. 맞은 데미지 좀 볼까? 얼마나 쳐맞았나? 근데 다 쳐맞았어, 내가 봤을 때. 삼십삼 퍼센트 쳐맞았다. 봤지? 이게 딜량과 같은 거야. 어? 나 딜량 십이 퍼센트라고. 저쪽 세이버보다 잘 넣고, 어? 저쪽 우라노스보다 잘 넣었다고. 아, 지려버렸다.